안녕하세요. 종이접는 어린이 종이키즈 준모예요. 오늘 우리가 접어볼 종이접기는 짜잔! 공이에요. 먼저 색종이 한 장을 준비해주세요. 꽃 색종이는 종이키즈 한다고 선물로 받았어요. 감사해요. 접고 싶은 색이 뒤로 가게 놔주세요. 세모 주머니를 접을 거예요. 먼저 세모를 접어주세요. 세모 주머니를 접고 펴주세요. 돌려주세요. 세모를 또 접어주세요. 접었으면 펴주세요. 옆으로 돌려주세요. 이번엔 네모를 접을 거예요. 네모를 접었으면 펴주세요. 그리고 돌리고 한 번 더 네모를 접어주세요. 펴주세요. 아까 우리가 접었었던 선이 남아있어요. 이제부터 세모 주머니를 접을 건데 눈 뜨고, 눈 뜨, 잘 뜨고 잘 보세요. 이 선에, 이 칸에 줄이 있어요. 한쪽, 한쪽만 조금 접어주세요. 그리고 잘 자세히 보면 여기에 줄이 있어요. 그 줄을 뒤로 접어주세요. 그리고 여기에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. 그리고 이렇게 접어주세요. 그리고 이 뿔, 이걸 또 올려주세요. 가, 안을 접어주세요. 접고 다시 내리, 또 접, 접어주세요. 세모 주머니가 완성되었어요. 이 뾰족한 부분을 세모 주머니의 밑 뾰족한 부분을 맞춰 접어주세요. 잘 접었으면 반대편도 똑같이 접어주세요. 접, 접었죠? 이렇게 한, 들면 들려요. 그리고 이 가운데에 맞춰 접을 수 있어요. 이 가운데에 맞춰 접어주세요.
접었으면 뒤쪽도 똑같이 접어주세요. 이 끝부분이 이 세모 주머니 윗부분에 맞춰 오게 접어주세요. 반대편도 똑같이 접어주세요. 접어주세요. 그리고 이렇게 들면 아까 들린다고 말을 했는데 이 선, 이 끝 부분이 이 가운데에 오게 접어주세요. 반대편도 똑같이 접어주세요. 접어주세, 접었죠? 이제 넣어줄 거예요. 먼저 이 부분을 반만큼만 접어주세요. 접고 한번 이렇게 접어주세요. 그리고 펴주세요. 그리고 이쪽 가운데를 들어주세요. 그리고 아까 접었, 아까 한번 이렇게 위쪽을 접었죠? 그 선대로만 접으면 쉬워요. 옆쪽도 똑같이 접어주세요. 이 끝 뾰족한 부분을 반만큼만 접어주세요. 그리고 또 이 끝부분이 이 위쪽으로 가게 접어주세요. 펴주세요. 그리고 또 이 겹을 들어주세요. 또 넣어주세요. 겨, 넣어 접어주세요. 접었죠? 뒤쪽도 똑같이 접어줄 거예요. 이 부분이 이 반만큼만 오게 접어주세요. 그리고 윗부분을 이렇게 접어주세요. 그리고 또, 또 이 부분을 들어주세요. 그리고 또 넣어주세요. 넣었으면 이제 눌러주세요. 반대편도 똑같이 접어주세요. 이 뾰족한 부분이 반만큼만 오게 접어주세요. 그리고 또 한 번 더 위로 접어주세요. 그리고 또 들어주세요.
접었죠? 그리고 위쪽에 보면 조그만한 구멍이 있어요. 거기에다가 바람을 불어주세요. 불어주세요. 불었으면 공 완성! 짜잔! 공이 완성되었어요. 안녕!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꾹꾹!